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하게 앉아 점심을 때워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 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 뒤꿈치 다 해져. 이불이 소리를 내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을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 썩여도 끄떡없는 어머니의 모습 돌아가신 내 할머니, 보고 싶다. 내 할머니, 보고 싶다. 그것이 그냥 먹두리인 줄만 알았는데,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어머니를 본 후론, 아, 어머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면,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